히브리어로 배우는 재미있는 성경. 오늘도 오찬규 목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굉장히 이 시간 은혜가 되고 기대를 하신다고 아침부터 미리 기다리시는 분들 많이 계시던데요.
음, 맞아요.
아우, 감사합니다.
지금 저희 동시접속 숫자가 확 또 올라갔어요.
네.
어, 목사님 나오신다고 하니까.
올라갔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마워.
<laughs> 아니, 저희한테 뭐.
네.
아침과 새벽은 보케르입니다.
아, 보케르.
보케르.
네.
어, 어떤 의미가 있나요, 목사님?
히브리어에는 새벽이 없고요. 다 아침입니다.
네. 다 같이.
아, 그래요?
보케르.
오, 보케르.
어둠에서 벗어나면서 태양이 떠오를 때까지가 보케르입니다.
보케르.
보케르.
와, 보케르.
아,
여러분, 보케르를 준비하고 계신 우리 하나님을 <laughs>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아, 날마다 이렇게 똑똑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시간 끝나고 나면 <laughs> 돌아서면 잊어버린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만 어쨌든 뭐 한 번이라도 이렇게 아는 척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목사님 오늘 어떤 이야기 나눌까요?
네, 우리 그리스도인을 대표하는 두 글자, 거룩이라는 단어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오늘도 거룩인가요, 오늘?
오,
네.
와, 우리 오늘 오프닝도 거룩이었는데.
와, 그러니까요.
어떤 성도님은 오늘 새벽 예배 주제도 거룩이었다고 하는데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예, 네.
네, 신구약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이 거룩은요, 천지창조가 완성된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처음 등장해서 성경의 모든 구원 스토리가 마감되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구 절에 이르기까지 성경 전체에 널리 퍼져 있는 성경을 성경되게 하고 우리를 우리되게 하는 신앙의 핵심입니다.
아멘.
네.
거룩이라고 할 때 무엇을 가장 많이 어, 떠오르게 되죠? 우리 한국인에게 있어서 이 거룩이라는 것은요.
거룩. 뭔가 깨끗한, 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존귀한, <laughs> 뭐 이런 느낌?
음, 어, 그러니까요.
예.
뭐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느낌?
어, 막 그런 느낌?
네.
예.
네, 이제 국어사전에 보면 뜻, 뜻이 매우 높고 위대하다 이런
흰 옷을 입어야 될 것 같고. <laughs> 네. 아,
아, 매우
뜻이에요.
위대하다.
높고 위대하다.
예, 높고 위대하다.
네,
맞죠?
네, 네.
그쵸? 예.
그래서 우리 한국인들은 거룩이라는 말을 들으면 뭔가 고상하고
음. 고상한.
음,
아련하고, 예, 속도는 느리고
아련하고.
어, 그쵸.
어, 점잖아야 될 것 같고.
예,
음,
동작은 정중하고
점잖지, 그치.
어,
그렇지, 그쵸.
분위기는 장엄하고 이런 걸,
그렇죠. 빰빰빰빰, 뭐 이런 음악이 나올 것 같네요.
네, 이런 걸 떠올리죠. 물론 성경이 말하는 거룩에 그런 뜻이 일부 담겨 있습니다.
아, 일 부인가요?
네.
어,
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거룩은 우리의 생각과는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음. 음.
그 많은 것 중에 가장 기초가 되고 핵심이 되는 기본 개념을 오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거룩의 가장 기본 개념.
기본 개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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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을 히브리어로 표현하면요. 제가 히브리어 글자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어, 이렇게 세 개의 글자로 되어 있는데요.
네.
이걸 이제 읽는 방법이 다양하게 우리 한국에 퍼져 있는데요.
음. 네네.
음,
그럼 왜 그러냐면 요거를 동사로 읽으면 카다시가 돼요.
음. 카다시
카다시.
이게 기본형입니다.
들어봤어. 네,
카다시.
네.
카다시.
근데 여기에 명사형으로 바꾸면 코데쉬가 됩니다.
음. 코데시.
코데쉬.
예.
예. 그리고 형용사형으로 바꾸면 카도쉬가 됩니다.
음.
카도시.
카도시.
예.
거룩, 거룩하다, 거룩한 뭐 이런, 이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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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예, 히브리어의 어, 그 글자는요, 사실 영어의 뿌리입니다.
네. 여, 그렇죠. 예.
그래서
오.
음.
히브리어, 영어를 잘하는 분들이 히브리어도 잘해요.
그래서 제가 히브리어가 안 되는군요.
아, 그렇, 그렇군요.
예, 영어로, 영어로 자르다라는 단어가 있죠.
<laughs> 네. 네네.
자르다. 뭐가 있을까요?
커트.
예, 커트죠.
예, 예.
네.
커트. 옛날 분들 발음으로 보면 카트.
음. 카트. <laughs> 카트.
예. 예, 이 커트의 원조가 바로 히브리어입니다.
<laughs> 네. 음. 오.
히브리어의
어.
네.
카다시.
아.
어, 우리 방금 배웠던 그 카다시요?
예, 이겁니다. 거룩하다.
음.
이 카다시가 커트의 원조입니다.
네. 음.
자르다는 뜻을 가진 이 카다시가 거룩이라는 번역의 옷을 입고 성경 곳곳에서 활약하며 여러 가지 상당히 중요한 영적이고 신앙적인 의미를 드러내는 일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예를 들면 그 에스겔서의 성전을 사방으로 빙 두르고 있는 담을 측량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네.
네네.
그 성전의 담을 설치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거든요. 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라.
네.
여기서 이 카다시를 거룩한 것이라고 번역을 했고요.
네.
그 카다시의 반대말격으로 속된 것이 나오는데 이 속된 것을 히브리어로는요, 콜이라고 하거든요.
네.
<laughs> 그럼 발음하기도 싫으네요.
예, 좀, 좀, 예, 예,
<laughs>
<laughs>
먹었지요.
제가 대신 해드릴게요.
네.
예, 그겁니다.
<laughs> 네.
그거의 반대말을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네.
그런 게 있으면 우리가 씻어버리거나 닦아내잖아요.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콜이라는 단어가 <laughs> 오염되고 더럽다는 뜻입니다.
네. 아하, 그렇구나.
네.
예, 성전 담이 있고 그 담을 친 목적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기 위함입니다.
음, 음. 네. 네.
네.
여기서 거룩이 무슨 뜻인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음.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성전 쪽에 담을 쳐서 각종 속된 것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차단하고 그래서 성전을 오염시키거나 더럽히지 않게 하는 것, 그게 바로 거룩입니다.
음.
어, 네.
달리 말해서 자르고 차단한다는 의미인 이 카다시, 곧 거룩은 순수하고 깨끗한 상태 그대로 지켜야만 하는 아주 소중한 것을 오염으로부터 철저히 지키는 행동입니다.
네. 음. 아.
아.
더러운 것을 커트시킨. 그래서 커트.
예, 들어오지 못하게 미리
어, 코트
네.
차단하는 거죠.
어, 네.
어, 차단하는. 네.
그렇군요. 네.
만일 거룩하지 않으면, 그래서 순수성을 잃고 오염되면 구약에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음.
레위기 이십 장에 나와요. 반드시 죽일 죄들이 쭉 나오거든요.
아, 네.
인간의 목숨은 예나 지금이나 천하보다 소중한데 그런 생명을 반드시 죽여서라도 유지해야 하는 생명보다 귀중한 것이 바로 카다시,
음.
음.
거룩입니다.
이 카다시, 이 거룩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이 직접 보여주셨는데 그게 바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입니다.
네.
광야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생활할 때 사십 년간 함께했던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사실 두 개가 아니라 한 개입니다.
아, 한 개예요?
네.
네.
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팔 절에 나오거든요.
음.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서 친히 보았더라. 이
네.
네.
기록에 보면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다 그랬어요.
네. 음.
한 가운데 불기둥이 있고요.
네.
그 불기둥을 구름기둥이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음.
그래서 모세 오경에 보면 하나님을 소개하기를 소멸하는 불이라고 하거든요.
네.
다시 말해 닿기만 해도 타는 불이 사십 년간 이스라엘 백성 곁에서 그들과 늘 함께했습니다.
음. 네.
이 소멸하는 불이신 하나님을 가리켜 뭐라고 하느냐?
어, 네.
거룩하신 하나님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하나님은요, 닿기만 해도 타는 소멸하는 불입니다.
음.
하지만 동시에 자기 백성을 하나님은 다함없는 은혜로 끝까지 사랑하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자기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닿기만 해도 타는 소멸하는 불을 구름으로 감싸 안으십니다.
음.
그것이 구름 기둥이고요. 밤이면 그 구름 속에 들어있는 불이 환하게 빛을 발산하는데 그게 불기둥입니다.
네.
이것이 거룩을 이해하는 가장 기본적인 그림입니다.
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한결같거든요.
음.
구약 처음부터 신약 마지막까지 일관된 하나님의 심정이 나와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서 하나님이 친히 우리와 함께 사신다 라고 되어 있어요.
네.
그 일을 하나님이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행하십니다. 그래서 그 진중 한가운데 하나님의 집을 지어 회막이라고 했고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항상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라 죄로 오염된 속된 인간은 닿기만 해도 불타 죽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하나님이 계시면 인간은 죄를 졌기 때문에 죽어요. 근데 하나님은 인간과 또 함께 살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그 인간을 보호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구름으로 그 불을 가려놓고 백성들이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함께 살 수 있게 하셨다고요.
아, 네.
음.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훼손하지 않고 죄인이라고 해도 죽지 않게 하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칼로 자른 듯한 명확한 구별, 떨어짐, 구분을 갖는 겁니다.
음. 음.
네.
커트죠.
네.
그걸 카다시로 가는 거예요.
네. 어.
음.
그 구별을 거룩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것입니다.
네.
음.
이처럼 거룩은 칼로 자른 듯 분명한 구별을 통해서 첫째는 하나님에게 속한 것을 오염으로부터 지키고,
음.
네.
둘째는 죄로 더럽혀진 우리가 하나님의 소멸하는 불에 다 죽지 않도록 보호하는 기능입니다.
거룩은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서로 구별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음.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존재하는 아주 중요한 구별입니다.
네.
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사용하기 위해 구별하여 바친 것을 모두 거룩한 물건이라고 말합니다.
음. 네.
또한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장소, 하나님께 드린 희생제물, 하나님을 위해 섬기는 제사장, 백성, 어떤 모임, 그리고 자녀 모두에게 거룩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음.
네.
그래서 우리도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하지 않고 거룩한 성도라고 하고요.
성도. 예.
네.
또 우리는 우리가 보는 이 책도 그냥 책이라고 하지 않고 거룩한 책,
성경, 성경.
성경,
성경.
예.
성경.
하나님을 위해 구별한 모임도 거룩하다고 하여 성회.
음.
예.
심지어 하나님을 위한 전쟁도 있어요. 그걸 성전이라고 합니다.
음. 어, 전쟁, 성전.
네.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과 관련한 모든 사람, 시간, 일, 행사는 거룩합니다.
예. 음.
여기서 잊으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것이 하나 있거든요.
네.
이 거룩은 우선 하나님과 나 사이에 꼭 있어야 할 요소인데 마치 이 거룩이 나에게서 나오는 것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흉내내다가 크게 낭패를 본 일이 성경에 있어요.
음. 어.
어.
이사야 시대에 우상숭배를 하던 자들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흉내내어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이제 이사야 육십오 장 오 절인데요. 너는 내 자리에 서 있고 나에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어. <laughs> 네.
어.
사람들이 스스로를 구별하여 자기를 높여서 자기 마음대로 내가 있는 이 장소는 거룩한 곳이다.
음.
나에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거룩한 자이다. 나를 손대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하다.
음.
그러자 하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하시느냐 하면 아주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자들은 내 코에서 나오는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아.
음.
이 카다시, 이 거룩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에서 지금 같은 은혜 시대에도 꼭 필요한 분명한 구분입니다.
예. 음. 음.
네.
사람끼리 서로 구별하여 나는 너보다 거룩하다, 이런 식으로 하면 하나님이 안 기뻐하십니다.
음, 그렇군요.
네, 그러네요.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예.
곧
네, 아멘.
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칼로 커트, 자른 듯한 분명한 구분이 있습니다.
네.
나의 시간, 나의 생활, 나의 재능에 구별한 하나님의 영역이 있어야 합니다.
아.
이 구별한 하나님의 영역, 이것이 바로 카다시, 거룩의 기본 뜻입니다.
네. 네. 사실 사실 거룩하면 그냥 진짜 저도 다른 사람들과 좀 구분된 정도?
네네. 음.
막 그 정도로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우리가 보통 신앙생활 하면서 그 또 쉽게 거룩 생각할 때 뭐 내가 예배 잘 참석하고 성경 말씀 열심히 읽고 하는 정도로 거룩한 삶을 유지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또 의미를 들으니까 이게 확실히 구별된 영역이 있어야 되네요.
음. 네, 맞아. 네. 네.
네.
그렇군요.
아.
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히브리어로 배우는 재미있는 성경, 오늘은 예, 거룩에 대한 이야기를 어, 본 어, 단어의 깊은 의미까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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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